시각장애인을 버스에서 본 적은 많이 없으실 거예요. 시각장애인들이 버스를 타지 않는 이유가 있죠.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저는 이제 2311 버스를 탈 건데요. 버스 정류장에 소리나는 알림판이 있어요. 지금 제가 있는 곳에서 소리가 나기 때문에 여기서 소리를 들어보고 제가 버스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아, 소리가 여기서밖에 안 나와요, 지금. 오케이. 사실 버스가 지하철이 가지 않는 곳까지 가니까 편한데 이 버스 번호를 딱 알기가 힘들어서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일단 이 버스가 몇 번인지 좀 봐볼게.
광고판이야.
아, 그래?
번호가 옆에 안 써있네, 아예.
아, 그래?
응. 앞문 쪽에 차라리 써있을 것 같은데. 앞문 쪽?
일단 버스 올 때마다
370번.
아, 370번이야. 감사합니다.
몇 번 고르세요?
저는 2311번 타려고 하는데 아, 7분 남았어요?
7분 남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어? 여기다. 저기요? 저기요? 아, 저기 죄송한데 이거 2311번 맞나요?
아까 갔는데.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후 도착 버스는 2221번 버스입니다.
뭐야? 2311번 왔다고 했는데? 2311번 아니래. 갔대. 그냥 버스 오는 것마다 한번 물어봐서. 갔다. 갔다.
잠시 후 도착 버스는
아니, 버스가 너무 금방 가버려서 이거 버스 문을 찾기 전에 버스가 떠나니까. 아, 이거 진짜 버스 정류장에서 지금 20분째. <laughs>
잠시 후 도착 버스는 130번, 70번 버스입니다.
저기요? 저 혹시 이거 2311 맞나요?
예?
2311번이요.
아니요.
아, 죄송. 아, 감사합니다. 아, 버스가 다 여기서 안 서는 것 같아.
잠시 후 도착 버스는 132번.
버스가 여기서 서는 게 아닌가? 지금 버스가 몇 번 온다는 소리는 여기서 나는데 버스는 저기서 멈추는 것 같아서 지금 버스 문을 어디서 찾아야 될지를 모르겠어. 버스 왔다, 버스 왔다. 버스 왔어, 왔어, 왔어. 저기 혹시 이거 2311 맞나요?
Nope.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지금 2311 지금 버스 3분 남았어요.
3분 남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잠시 후 도착 버스는 130번, 303번, 2221번.
지금 버스가 온다는 게 음성으로 동시에 나오니까 사실 내가 타려는 버스가 몇 번째로 오는지를 알 수가 없어. 지금 아니 버스가 한 대는 저기 있고 한 대는 여기 있고, 또 왔다.
잠시 후 도착 버스는 303번.
지금 버스가 이렇게 동시에 오면 그리고 물어볼 수도 없어. 아, 울고 싶다. 아, 버스 언제 타고 가? 아무래도 버스에서 소리가 좀 나면은 좋지 않을까. 몇 번 버스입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서는 데서 쓰면 좋지. 그러니까 앞에 버스 가고 다시 그 자리로 뒤에 버스 오고. 저기 이거 2311 맞나요? 에? 2311이요. 아, 맞아요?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마스크를 착용하세요.
네. 아유. 네? 네? 감사합니다.
자리는 어떻게 찾아요?
사실 자리는 못 찾지. 어? 버스가 금방 출발해버리는데 자리 찾고 있다가 넘어지는 경우도 있고. 하차벨을 중간에 누가 눌러주시면 아주 다행이다. 하차벨 위치를 찾으려면 대충 위치는 아는데 그것 때문에 계속 더듬어야 돼. 그러다가 누구 머리 치면 어떡해. 내 민폐잖아, 민폐. 이번 역이야. 이번 역에 내려야 돼.
주민센터입니다. 통역석과 우선 양보합시다.
자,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하차입니다.
감사합니다. 조금만 천천히 진짜 모든 사람이 탈 때까지 기다려주면은 우리가 좋지 않을까. 시민들은 이미 준비가 된 것 같으니까 이제 기술만 따라오면 너무 좋지 않을까. <laughs>